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<laughs> 꼭 해주실 거죠? 강아지 목줄 물어서 가져와. 내 발로 기니까 진짜 강아지 같은데? 주인님 발까지 와야지. 옳지. 잘했어. 우리 강아지. 목줄 가져왔으니까 채워줄게. 고개 들어. 머리카락 잡아. 강아지 안 아프게 꽉 조이지 않을게. 목줄 끌고 다녀볼까? 아, 맞다. 그 전에 한 개 더 할 게 있지. 방울 달아줄게. 목 아파. 가만히 있어. 하나하나 달아서 목줄로 강아지 끌고 다닐 때마다 방울 소리 나게 할 거야. 허리 숙이지 마. 똑바로. 아파도 참아. 아주 예쁜데? 이리 와, 강아지. 우리 강아지 끌고 다녀줄게.